이십이 기 돌싱 옥순님의 인성 때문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멀미로 인해 힘들어하는 정희님의 뒷자리와 자신의 옆자리를 바꾸려고 하는 경수님에 대해 옥순님이 섭섭해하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마음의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마음의 여유가 없게 되면 사소한 거 하나에 섭섭하고 희생하기가 쉽지 않아지는데요. 결국은 자신의 처지에만 매몰되는 경우가 많죠. 역시 이름값 하는구나 싶을 정도로 빼어난 미모와 비주얼을 보여주는 옥순님의 이 시크한 차도녀 이미지와는 달리 괄괄한 목소리에 톡톡 쏘는 언행들은 외모와 잘 매칭은 되지 않았는데요. 옥순님이 호감은 좀 있었지만 자녀가 있는 점을 부담스러워했던 영호님, 광수님을 패스하고 경수님으로 첫 데이트 신청을 했었죠. 근데 사 대 일, 사 대 일 데이트로 경수님이 인기남이 되는 바람에 그때부터 경쟁은 싫다, 이럴 바엔 차라리 빠질 거다, 주변 여출들에게 데이트 시작도 하기 전에 하소연을 계속해서 하더라고요. 여기는 낯설이고 특히나 돌싱편은 피 터지는 경쟁이 예상되는 곳인데 모르고 나온 것도 아닐 거고 역시나 빌런 등극한 옥순님이었어요. 근데 더 문제는 이 데이트를 하러 가는 차 안에서 일어났죠. 정희님이 처음부터 자기 멀미한다고 했긴 했는데 결국 아무도 신경 못 쓰고 그냥 출발했잖아요. 뒤늦게 증상이 심하다는 걸 알고 다들 걱정하는 분위기인데 옥순님의 싸늘해진 표정을 보고 진짜 너무 놀랬거든요. 나중에 인터뷰 때 가는 차 안에서부터 좀 섭섭했다고 자기는 가위바위보해서 이겨서 얻은 자리인데 경수님이 자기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다고 말하는 걸 보면서 어 이게 정말 자녀를 둔 엄마가 할 수 있는 생각인가, 멀미하는 사람부터 괜찮은지 적어도 봐야 되는 거잖아요. 마지막에 또 옥순님도 멀미 났다고 하는 걸 보면서 어 약간 사춘기 여학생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돌아가서 보면 경수님은 걱정되니까 앞에 앉으면 괜찮다고 한 정희님에게 바로 본인 자리랑 바꾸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엔 괜찮다고 이 정도는 버텨야지 라고 하다가 주변에서 이렇게 하진 말고 네 바꿔주세요 이래야 되는데 라며 정희님이 장난치듯 말하고 또 주변에서도 웃는 분위기고 하니 아마 옥순님은 상황이 이렇게까지 심각했던 건 몰랐나 봐요. 무튼 갑자기 없던 멀미까지 생긴 옥순님이었는데 저희들도 없던 멀미가 같이 생겼던 것 같아요. 부모님의 축복도 없이 자녀도 낳고 힘들게 홀로 육아하면서 심리적으로 정말 불안한 상태구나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옥순님의 마음의 여유가 없어도 너무 없어 보였다. 여러모로 상식 밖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나저나 결혼 커플이 나왔는데요. 여러분은 옥순 경수 커플이 가능할 것 같으신가요?